멋있게 잘 사는 사람은 이 고통을 모두 겪더라. 원래 성장하고 더 높은 곳을 향하는 일은 뼈를 깎는 고통을 동반한다. 그렇기에 대부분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이다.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게 잘못된 것이 아니다. 각자의 추구하는 삶이 다를 뿐이다. 하지만 종종 위를 향해 올라가고 싶지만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는 것은 싫은 이들이 있다. 그들은 목표를 향해 열심히 올라가는 이들의 노력을 평가절하하고 비하한다. 분명 저 성과에는 무언가 꼼수가 있을 것이라고. 즉, 자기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것에는 고통이 따르니 말 한마디로 그들의 노력을 깎아내려 그들의 가치를 내려버리려고 하는 것이다. 기준을 하향평준화하여 모두의 노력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다. 누군가의 노력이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내가 무언가를 이루기에 위해서는 죽을 힘을 다해야 하지만, 누군가가 그것을 부정하는 말 한마디를 하면 그 부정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또 어마어마한 시간을 들여야 하니까. 모순적인 세상일 수가 없다. 누군가의 노력은 결국 그 사람에게 보상으로 돌아올 것이고, 누군가를 깎아내리며 희생양으로 삼는 행동은 이제 그만하자. 남을 깎아내려 얻은 만족감은 순간 달콤할지는 몰라도 결국에는 전혀 변하지 않은 내 삶의 질과 오히려 나로 인해 추락한 상대를 보며 나만 더 비참해질 뿐이다. 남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일이 결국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일인 것이다. 내 가치를 스스로 올리기 힘들다 해도 남의 가치를 올려주는 순간 내 가치 또한 올라간다. 누군가의 장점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니까. 가치의 가치를 아는 이들은 그 누구도 비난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에 대한 엄격한 비판과 반성만 있을 뿐.